안녕하세요, 강경원입니다. 미니 플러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한 사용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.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어요. 이 기계 하나만 있으면 몸 전체 운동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중에 이제 몇 가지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. 높낮이 뿐만이 아니고 양 옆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키를 맞춰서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. 보시면 one hand, 이거 하나로만 할 수 있는 거가 있고, 다양하게 뭐 two hand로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, 이렇게 다양하게 자기가 본인이 설정을 하면 돼요. 무게 같은 경우도 여기서 설정하면 돼요. 요즘 애들 골프를 많이 연습하시면 그 일반인들한테 골프 동작을 보여주면 돼요. 이렇게. 아니면 야구 동작도 이런 동작들 있잖아요. 그죠? 테니스나 골프, 야구 할 수 있는 거. 자, 이런 식으로. 음. 음. 이렇게. 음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바벨 로우도. 음. 이 당길 때 소리가 나죠. 근데 뭐 lat pulldown 같은 것도 여기서 이렇게 해야 돼요. 음. 이렇게 떨리는 동작을 해요. 그러면 그 음. 부위가 떨면서 이제 하면은 약간의 통증이 없어져요. 해보시면. 그리고 서서도 내려서 푸시다운도 할 수 있어요. 음. 케이블을 이용한 머신인데 초보자나 중급자나 고급자나 다 할 수 있어요. 다른 종목도 트레이닝을 쉽게 할 수 있는 어, 운동 기구예요. 네, 저 같은 경우는 바람은 더 대중성 있게 이 기계가 많이 어, 팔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주 좋은 기계입니다. 네.